며느리야, 문 왜 잠가? 문 열어! 여기 영하 이십 도야. 나 얼어 죽는다. 어머니, 거기서 생각 정리 좀 하세요. 치매 기운도 좀 가라앉히시고요.
아, 그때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이게 사람 입에서 나올 소리인가 싶었습니다. 어머님, 요즘 난방비가 한 달에 백만 원 넘게 나와요. 나라가 망하려는지 좀 아끼셔야 저희도 살죠. 며느리는 제 눈을 똑바로 보며 생긋 웃더군요. 그 웃음이 사람 웃음이 아니라 뱀이 혀를 낼름거리는 것 같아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거실은 이십오 도였습니다. 며느리는 반팔 티셔츠를 입고 있었죠. 제 방은 그때 영하 오 도였습니다. 저는 패딩을 입고 있었고요. 역대급 한파가 온 나라를 얼려버린 그 겨울, 저는 제 집에서 얼어 죽을 뻔했거든요. 아니, 정확히는 며느리가 저를 얼려 죽이려 했습니다. 처음엔 몰랐어요. 왜 제 방만 이렇게 추운지. 어머님, 나이 들면 몸에서 냄새나잖아요. 환기 좀 시켜야죠. 며느리는 그렇게 말하며 한겨울에도 제 방 창문을 활짝 열어젖혔습니다. 영하의 칼바람이 방 안으로 몰아쳐도 며느리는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어머님, 노인네가 원래 혈액순환이 안 돼서 춥게 느끼시는 거예요. 제가 인터넷에서 봤어요. 며느리는 그렇게 말하며 제 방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거실 보일러 온도를 더 올렸죠. 알고 보니 며느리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제 방 밸브를 몰래 잠그고 있었습니다. 거실과 안방, 손자 방은 온풍기까지 틀어놓고 유독 제 방만 냉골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머, 어머님 두꺼운 이불이 너무 지저분하네요. 빨래하고 올게요. 그렇게 가져간 솜이불을 일주일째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 이불은 돌아가신 친정엄마가 삼십 년 전 손수 만들어주신 거였어요. 엄마 체취가 남아있는 제 유일한 위안이었죠. 며느리는 얇은 여름 이불 한 장만 제 방 문고리에 걸어 놓았어요. 저는 털 잠옷 위에 패딩을 입고 두꺼운 양말 두 켤레를 신고 잠을 잤습니다. 그래도 새벽이면 손발이 얼얼했어요. 그런데 더 무서웠던 건 며느리가 이웃들한테 미리 밑작업을 해놨다는 겁니다. 우리 어머님이 치매 기가 좀 있으셔서 자꾸 춥다고 헛소리를 하세요. 거실은 이십오 도인데 말이죠. 이 층 세입자한테서 나중에 들었어요. 며느리가 그렇게 말하고 다녔다고. 어머님, 이불 달라고요? 아, 세탁소에서 아직 안 왔어요.
요즘 세탁소가 바빠서 그런가 봐요. 거짓말이었습니다. 제 이불은 며느리 친정집 창고에 쌓여 있었거든요. 나중에 알았지만요. 삼십 년 키운 아들은 출장이 잦았고 집에 있어도 며느리 눈치만 봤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들이 집에 왔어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아들아, 너무 추워서 못 살겠다. 며느리가 자꾸 밸브를. 그런데 아들은 며느리가 구워준 따끈한 갈비를 뜯으며 말하더군요. 엄마, 요즘 애 키우느라 힘든 사람한테 난방비로 유세 좀 부리지 마세요. 그 갈비 냄새가 제 냉방까지 넘어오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삼십 년 품에 안고 키운 아들이 저보다 며느리 편을 들더군요. 그날 밤 저는 문득 깨달았어요. 며느리의 눈빛이 뭔가 계산하고 있다는 걸. 그리고 이건 단순히 난방비 아끼려는 게 아니라는 걸. 그날 오후 며느리가 갑자기 비명을 질렀습니다. 어머님, 큰일 났어요. 옥상 장독대에 둔 김치통이 얼어 터지겠어요. 빨리 가서 덮개 씌워야 해요. 며느리는 숨을 헐떡이며 제 방문을 쾅쾅 두드렸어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더군요. 저는 황급히 옥상으로 뛰어 올라갔습니다. 가을에 담근 김치가 옥상 장독대에 있었거든요. 삼십 년 손맛이 배인 제 김장김치였습니다. 평소 같으면 계단 오르기도 힘들었는데 그날은 이상하게 며느리의 다급함에 정신없이 올라갔어요. 옥상 문을 열자 영하 이십 도의 칼바람이 얼굴을 후려쳤습니다. 어머님, 저기요. 저 모퉁이 쪽 장독대요. 며느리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더군요. 옥상 끝자락 가장 어둡고 바람이 센 곳이었습니다. 저는 휘청거리며 그쪽으로 걸어갔어요. 손이 시려서 감각이 없었지만 김치통 뚜껑을 확인하려고 몸을 숙였죠. 그때였습니다. 철컥. 뒤에서 철문 잠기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황급히 돌아봤습니다. 며느리가 철문 너머로 저를 보고 있었거든요. 며느리야, 문 왜 잠가? 제 목소리는 바람에 흩어졌습니다. 며느리는 문틈 너머로 저와 눈을 맞췄습니다. 그러더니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내더군요. 제 방 보일러실 열쇠였습니다. 며느리는 그걸 옥상 난간 아래로 툭 던져버렸어요. 그러고는 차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치매 증상 심하시니까 거기서 정신 좀 차리세요. 마치 벌레를 보는 듯한 표정으로 침을 탁 뱉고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며느리야, 문 열어. 여기 영하 이십 도야. 얼어 죽어. 저는 미친 듯이 철문을 두드렸습니다. 가냘픈 주먹이 얼어서 감각이 없었지만 계속 두드렸어요. 손등이 찢어지는 것도 느껴지지 않았죠. 그런데 안에서 음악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좋아하는 트로트 가수의 신나는 노래가 터져 나왔어요. 사랑해 좋아해. 경쾌한 노랫가락이 제 비명소리를 비웃듯 옥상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그 신나는 음악 소리가 저에겐 장송곡처럼 들렸어요. 바람이 점점 거세졌습니다. 옷 속으로 파고드는 칼바람이 살을 에는 것 같았어요. 눈썹에 서리가 내려앉기 시작했습니다. 눈꺼풀이 서로 달라붙었어요. 손가락 끝은 이미 제 것이 아닌 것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렸죠. 평생 살림하며 바느질하고 김장하던 이 손이 이렇게 얼어 죽다니. 차라리 고통이라도 느껴졌으면 좋겠는데 이제는 몸이 뜨겁다는 착각까지 들기 시작했습니다. 아, 저체온증이구나. 마지막 단계라는 걸 직감했습니다. 이렇게 죽는구나. 평생 가족 믿고 살았는데 며느리 손에 얼어 죽다니. 손자 얼굴이 떠올랐어요. 아들 얼굴도 스쳐 지나갔죠. 아들아, 미안하다. 엄마가 못난 엄마라서. 제 목소리는 바람에 흩어졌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그대로 옥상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때 희미하게 들렸어요. 박 여사님, 박 여사님, 거기 누구 있어요? 이 층 세입자 최 씨 목소리였습니다. 목소리가 안 나왔어요. 입술이 얼어붙어서 움직이지도 않았죠. 저는 옆에 있던 빈 깡통을 잡았습니다. 가냘픈 손으로 시멘트 바닥을 긁어댔어요. 제발, 여기 사람 있다고. 쇠 긁는 소리가 눈보라를 뚫고 전달되기를 기도하며 저는 정신을 놓아버렸습니다. 눈을 떴을 때 하얀 천장이 보였습니다. 병원 응급실이었어요. 박 여사님, 정신 차리셨어요? 깜짝 놀랐잖아요. 최 씨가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눈물을 글썽이면서요. 최 씨, 고맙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갈라졌어요. 목구멍이 칼날처럼 아팠습니다. 말씀 마세요. 옥상에서 쓰러져 계시길래 정말 식겁했어요. 문은 밖에서 굳게 잠겨 있었고요. 최 씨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어요.
의사 선생님이 들어왔습니다. 저체온증 삼 단계까지 갔었어요. 십 분만 늦었어도. 그 말을 끝까지 하지 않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죽을 뻔했다는 걸. 그때 병실 문이 벌컥 열렸어요. 아들이 황급히 뛰어들어왔습니다. 며느리가 그 뒤를 따라왔죠. 엄마, 괜찮으세요? 아들은 눈물을 글썽이며 제 손을 잡았어요. 그런데 며느리의 표정이 이상했습니다. 놀란 척하고 있었지만 눈빛만큼은 차가웠거든요. 며느리가 아들 옷자락을 살짝 당기더니 복도로 나갔습니다. 저는 귀를 기울였어요. 여보, 어머니 치매가 다시 왔나 봐요. 요즘 자꾸 환청이 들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며느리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연기였죠. 혼자 옥상에 올라가서 안에서 문을 잠그신 거예요. 제가 말렸는데도 막무가내로 올라가시더라고요. 거짓말이었습니다. 새빨간 거짓말. 엄마가 그러는데 갱년기 지나면 치매가 빨리 온대요. 어머니 나이가 벌써 일흔이 넘으셨으니 이제 정말 전문시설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며느리는 흐느끼기 시작했어요. 아들은 한숨을 푹 내쉬더니 저를 쳐다보지도 않고 말했습니다. 엄마, 제발. 우리 좀 편하게 살면 안 돼요? 왜 자꾸 이러세요? 그 한마디가 영하 이십 도의 칼바람보다 더 아프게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삼십 년 키운 아들이 제 말은 듣지도 않고 며느리 편만 들더군요. 괜찮아. 당신 잘못 아니야. 엄마 상태가 그런 거지. 아들이 며느리 등을 토닥이며 위로했어요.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며느리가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눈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죠. 어머님, 정말 걱정 많이 했어요. 앞으로는 혼자 옥상 같은 데 올라가시면 안 돼요. 며느리는 제 침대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제 손을 꼭 잡으며 링거줄을 손가락으로 톡톡 건드렸어요. 아들이 보지 못하게 제 귀에 속삭였습니다. 아주 작은 목소리로. 어머니, 이번엔 운이 좋으셨네요. 근데 다음번엔 옥상 문이 아니라 요양원 문이 잠길 거예요. 씨씨티비 같은 건 없으니까 걱정 마세요. 누가 믿겠어요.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옥상에 가뒀다는 얘기를. 그 눈빛은 사람이 아니라 사냥감을 노리는 짐승의 것이었습니다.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며느리는 돌아서며 다시 울음을 터뜨렸어요. 아들 앞에서 여보, 어머니 몸조리 잘하셔야 할 텐데. 제가 더 신경 쓸게요. 완벽한 연기였습니다. 최 씨는 복도 의자에 앉아 며느리의 통곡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고개를 가로저었어요. 아니야, 문은 분명 밖에서 걸려 있었어. 그러다 문득 떠올랐습니다. 지난 여름 주차 문제로 골머리를 앓던 박 여사님이 옥상 난간에 몰래 달아달라고 했던 것. 그 검은색 작은 상자. 불법 주차 단속용 카메라. 며느리는 그걸 몰랐죠. 최 씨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최 씨는 다음 날 아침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난간 구석에 설치된 작은 카메라를 조심스럽게 분리했어요. 그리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박 여사님, 이거 한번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최 씨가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화면에 옥상이 나타났어요. 그날 오후 두 시 이십삼 분 며느리가 옥상 계단으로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손에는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았어요. 김치통이 터진다는 건 거짓말이었던 겁니다. 며느리는 옥상 문을 열고 주위를 둘러보더니 카메라 쪽을 향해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치 좋아, 잘 작동하네라고 확인하는 것처럼. 그리고 십 분 뒤 제가 허겁지겁 옥상으로 올라오는 모습이 찍혔습니다. 며느리가 손가락으로 저 멀리를 가리켰죠. 어머님, 저기요. 저 모퉁이 쪽 장독대요. 저는 휘청거리며 옥상 끝으로 걸어갔어요. 그때 며느리가 뒤돌아서며 철문을 잠갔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향해 웃었어요. 입꼬리가 올라간 그 표정이 선명하게 녹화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좀 조용해지겠네. 며느리의 혼잣말이 또렷하게 녹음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며느리는 계단을 내려가며 휴대폰을 꺼내 전화를 걸었어요. 엄마, 나야. 시작했어. 친정엄마와의 통화였습니다. 응, 옥상 문 잠갔어. 영하 이십 도면 한 시간? 두 시간? 하하. 며느리가 웃었어요. 사람이 죽어가는데 웃고 있었습니다. 엄마, 그 노인네 죽으면 상가 우리 명의로 바꾸고 해외여행 가자. 유럽 한 달 살기. 하하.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최 씨, 이걸 경찰에. 잠깐만요. 더 있어요. 최 씨가 며느리 휴대폰 복구 기록을 보여줬습니다. 최 씨 아들이 경찰서에서 일하거든요. 며느리 핸드폰을 조사했더니 친정 엄마와 주고받은 카카오톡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엄마, 오늘 한파래. 영하 이십 도. 그럼 한 시간이면 끝나겠네. 보험금이랑 상가명의 이전 서류는 준비했지? 응. 치매 노인이 혼자 옥상 가서 실족사. 완벽해. 잘하면 오억은 건지는 거야. 우리 딸 똑똑해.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보험금, 상가 건물. 며느리는 처음부터 제 목숨의 값을 매기고 있었던 겁니다. 박 여사님, 이건 살인 미수예요. 당장 고소하셔야 합니다. 최 씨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삼십 년 며느리로 대접했는데 제게 돌아온 건 얼음장 같은 살이었습니다. 그날 밤 아들을 불렀어요. 아들아, 내 와이프가 나를 죽이려 했다. 아들은 웃었습니다. 허탈하게. 엄마, 또 시작이세요? 며느리가 얼마나 엄마 챙기는데. 저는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영상을 재생했어요. 며느리가 철문을 잠그고 웃는 장면. 이제 좀 조용해지겠네. 그리고 계단을 내려가며 친정 엄마와 통화하는 장면. 엄마, 그 노인네 죽으면 상가 우리 명의로 바꾸고 해외여행 가자. 유럽 한 달 살기. 하하하. 그 목소리가 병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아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이, 이게 무슨. 아들이 벌떡 일어섰습니다. 당신, 우리 엄마한테 어떻게 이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들이 절규했어요. 목이 터져라 소리쳤죠. 내 와이프가 나를 옥상에 가뒀어. 얼려 죽이려고. 보험금 오억 때문에. 아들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며느리는 다음 날 경찰서로 소환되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어머님이 치매 때문에 혼자 옥상에. 며느리는 울먹이며 부정했어요. 하지만 형사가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그럼 이건 뭡니까? 화면에 며느리가 철문을 잠그고 웃는 모습이 재생되었어요. 이제 좀 조용해지겠네. 그리고 계단을 내려가며 친정 엄마와 통화하는 장면. 엄마, 그 노인네 죽으면 상가 명의로 바꾸고 우리 해외여행 가자. 낄낄낄. 며느리의 목소리가 조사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며느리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어요. 그, 그건 제가 농담으로. 농담이요? 영하 이십 도 옥상에 노인을 가두고 한 농담? 친정 어머니와 주고받은 메시지도 있습니다. 영하 이십 도면 한 시간이면 끝난다. 보험금 오억.
이것도 농담입니까? 며느리는 입을 다물었어요. 옆에 앉은 친정엄마도 얼굴이 흑빛이 되어 있었죠. 법정 날이 왔습니다. 며느리는 끝까지 피해자 코스프레를 했어요. 시어머니가 아들 사랑을 독차지했어요. 남편은 저보다 어머니만 챙겼다고요. 제가 시집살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궤변이었습니다. 재판장이 안경을 벗으며 물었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를 얼려 죽이려 한 겁니까? 며느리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판사님은 안경을 고쳤으며 서늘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피고인은 인간의 도리를 저버린 것을 넘어 생명의 존엄성을 돈과 바꿨습니다. 이는 용서받을 수 없는 반인륜적 범죄입니다. 그 소리가 법정에 울려 퍼지는데 제 가슴속 응어리가 비로소 녹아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판결이 나왔습니다. 살인 미수죄로 징역 칠 년, 친정엄마는 공모죄로 징역 삼 년, 그리고 전 재산 환수 및 이혼, 며느리가 노리던 상가 건물, 보험금, 모든 재산이 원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며느리는 법정에서 끌려나가며 소리쳤습니다. 이혼이라고? 내가 평생 고생한 게 뭐가 돼? 억울해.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며느리가 완전히 퇴장하자 아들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장님이었어요. 퇴원 후 아들은 며느리가 숨겨놨던 솜이불을 직접 가져와 제 발치에 덮어주며 오열했습니다. 친정엄마가 삼십 년 전 손수 만들어주신 그 이불이었어요. 엄마, 이제 제가 매일 밤 보일러 확인할게요. 절대 춥게 안 해드릴게요. 아들의 거친 손등 위로 떨어진 눈물이 제 마음을 적셨어요. 저는 아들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됐다. 이제라도 알았으니까. 며칠 뒤 저는 최 씨와 함께 동네 국밥집에 갔습니다. 뜨끈한 소머리 국밥 한 그릇을 시켰어요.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국밥을 한술 뜨는데 눈물이 났습니다. 박 여사님, 괜찮으세요? 응. 이제야 살 것 같아요. 뜨끈한 국밥 한 그릇이 이렇게 행복한 줄 몰랐어요. 저는 최 씨에게 상가 일 층 임대계약서를 내밀었어요. 임대료 면제입니다.
평생 쓰세요. 제 생명의 은인이니까요. 며느리는 이제 난방도 안 되는 차가운 감옥 바닥에서 제가 겪은 그 추위를 칠 년 동안 뼈저리게 느끼겠죠. 저는 창밖으로 내리쬐는 따스한 겨울 햇살을 받으며 국밥을 한 숟가락 떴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얼리는 건 추위가 아니라 욕심이지만 그 마음을 녹이는 건 결국 진심이라는 걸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며느리는 감옥에서 얼어붙은 겨울을 보낼 거예요. 저는 봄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